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태민 주식TV입니다. 오늘은 221번째 시간으로요. 네, 요즘 핫 이슈죠. 위메이드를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메이드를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네이버에서 카페 하태민 검색하시면요, 제 카페 다 나옵니다. 데일리도 있고요, 장중 속보도 있고 각종 종목도 리포트도 있으니까 다 모든 자료는 제가 만듭니다. 위메이드 제가 최근에 올렸는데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미리 공지에 말씀드리면요, 제가 매일 아침 8시 30분부터 10시까지 개장 방송 하고 있고요. 오후 2시 20분부터 3시 20분까지 폐장 방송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카카오TV 스트리밍 방송하고 있으니까요. 함께 하시면 도움 되실 거고요. <clears throat> 다시 보기 하셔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위메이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3분기 실적은요. 지금 미르4 국내 서비스 시작하면서 작년 대비 크게 증가했는데요. 지금 미르4가 중요한 게 미르4 글로벌이 중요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는요, 이 회사는 미르4가 지금 국내 서비스하는 게 제일 매출이 크고, 그 다음에 모바일 서비스 이카루스, 윈드러너, 마코에신 이런 거 하고요. 자, licensing IP 사업이 뭐냐, 중국의 미르전설이 워낙 유명하기 때문에요. 요 IP 주고 로열티 받고 이런 부분이 큽니다. 그 다음에 PC, 그건 PC 게임으로는 실크로드 온라인 이런 거 하는데요. 자, 게임에서는 지금 미르4가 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별로 보면 라이선스 이쪽이 밑에 살펴보겠지만요. 그래서 미르의 전설의 IP가 얼마나 위력이 있는지 라이선스가 보이는 거죠. 다른 게임사에 잘 없는 되겠습니다. 지역별로는 보면 국내 비중이 좀 높습니다. 한 60, 한 3, 4% 되죠. 그래서 국내 미르4가 나오면서 그것도 인기가 꽤 좋은 편입니다. 성공을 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미르4는 2020년 말에 서비스되는 바람에 2021년부터 이렇게 성적이 좋고 있는데, 지금 중요한 거는 8월 26일 날 된 글로벌 버전입니다. 이게 핵심이죠. 그래서 미르4 글로벌 버전이 170여 개국에 했는데, 8월 26일 날 론칭했지만 론칭 당시에는요, 서버가 11개로 출발했는데, 8월 26일은 이제 9월, 10월 두 달 만에 한 180개, 지금 188개까지. 와, 어마어마하죠. 두 달 만에, 두 달하고 한 일주일 만에 이렇게 됐네요. 그 다음에 최고 동접자 80만, 이게 원래 세계 기록이었습니다. 예전에 미르의 전설 2가 중국에서 대히트를 치면서 80만 명이었는데요. 그걸 10월 14일에 깼는데 2주 만에 다시 100만 명 돌파. 이건 기야말 일입니다, 사실은요. 100만 명이란 거는요. 네. 뉴월드라고요. 아마존에서 5천억을 들여가지고 한 MMORPG가 지난번에 그 스팀에서 서비스 됐거든요. 첫날에 동접자 91만 했는데요. 지금 32만 명입니다. 한 달 만에 3분의 1로 줄어들었어요. 동접을 유지한다는 게 어려운 얘기인데요. 지금도 계속 지금 서버 숫자라면 제가 볼 때는 지금 110만에서 120만 공식적으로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 120만 돌파, 이건 한번 뉴스를 볼 것 같네요. 글로벌 버전은 국내는요, 여기 이제 NFT라고 해서 Non-Fungible Token. 그러니까 뭐냐면 그 무형의 자산에 고유의 넘버를 붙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칼도 지금까지는 똑같은 칼이지만 지금 이제 A1 칼, A2 칼 이런 식으로 아이템마다 다 고유의, 우리로 치면 주민등록 등본 같은 느낌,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걸 NFT가 적용된 게임은 우리나라, 중국, 싱가포르는 허가가 안 납니다. 그래서 국내에는요, 핵심은 여기 play to earn, 네, 게임에서 돈 번다 이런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국내에서는 그 게임에서 흑철을 캐게 되면요, 흑철을 재련을 합니다. 그럼 드레이코로 바뀌거든요. 재련을 하면 이 드레이코를 위믹스 월렛에서 네, 위믹스로 바꿀 수 있습니다. 위믹스를 그래서 빗썸 가서 팔면 되죠. 그래서 이게 흑철을 캐가지고 이걸 우리가 쌀먹으라 그래서 쌀먹. 네. 아이템 벌어서 쌀 사 먹는다. 그래서 쌀먹이죠. 그래서 요 모델을 지금까지는 엑시 인피니티라고요. 필리핀의 저기 베트남에서 개발사가 만든 조그만 캐주얼 게임은 한 적이 있는데 이런 대작 게임의 첫 적용인데 대박이 났습니다. 근데 아직은 네, 게임은 아직 워밍업 수준이라서요. 앞으로 얼마나 동접이 더 늘지, 네, 유저가 얼마나 더 늘지 아직은 상상도 못하는 이런 상황이고요. 그래서 위믹스에 대해서 이제는 플랫폼화는 뭐냐면 위믹스를 유틸리티 토큰으로 만들겠다. 그래서 2022년 말까지 100개의 게임들이 위믹스 플랫폼을 쓰도록, 위믹스를 쓰도록, 각자의 게임에 토큰이 있겠지만, 아까 있듯이 미르포는 네, 드레이코가 있어서 위믹스 바꾸듯이 무슨 게임마다 다 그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다 위믹스로 바꿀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다. 그런데 이렇게 하겠다. 근데 이미 NHN이 게임이 여러 개가 있지만 에오스가 있죠. 에오스, MMORPG로 에오스가 있죠. 예를 들어 에오스도 앞으로 만약에 하면 위믹스를 쓰도록. 그 다음 멸혈강호도 하겠다고 했죠. 어비스리움, 다크아덴 이제 계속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금융까지 확장하겠다. 그래서 모든 아예 거래소, 코인 거래소를 하나 만들겠다. 이런 게임에 관련된 코인 거래소를 하나 만들겠다. 그뿐만 아니라 네, DeFi라 그래가지고요. 네. 그래서 이게 뭐냐면요. 탈중앙화, 이 말은 뭐냐면요. 주식으로 치면 금융감독원을 안 거친다 이런 뜻입니다. 네. 그냥 각국 모든, 그러니까 지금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뭐 굳이 좀 비유를 한다면 미르포가 국내는 지금 미르포 글로벌이 국내는 서비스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 정부가 여기에 대해서 뭐 시비 걸 게 없죠. 우리나라에 서비스 안 하는데 뭐 시비 걸겠습니까? 이런 게 탈중앙화 개념이죠. 이제 금융까지도 확장하겠다. 꿈이 원대합니다. 다음에 미래의 전설은요, 뭐 우리 라떼는 말이야 세대들은 아시겠지만 중국에서도 매우 유명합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다운로드가 5만 5억 명이 했었죠. 그래서 중국 내에서 미래의 게임 관련된 게임만 해도 한 7,000개가 넘습니다. 사설 서버도 수만 개입니다. 그만큼 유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재미가 없어도 전지현 씨가 주인공이니까 그 지리산 보는 거랑 똑같은 얘기입니다. 네. 분쟁하는 거 이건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이게 핵심인데 사실은 자, 이번에 임시주총에서 장현국 대표가 스톡옵션 91만 주 받았어요. 행사가 10만원입니다. 스톡옵션은 뭡니까? 그냥 구슬이죠. 구슬. 구슬. 구슬도 구슬이 서마리라도 껴야 보배 아닙니까? 껴야. 그러니까 결국 주가가 상승을 해야 돈을 버는 게 스톡옵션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91만 주면 이게 얼마면 910억입니다. 910억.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20만원 같다. 세금 빼고 얘기하시죠. 일단 복잡하니까. 세금 빼고 20만원 가면 뭡니까? 장현국 씨가 910억 버는 거죠. 자, 이 말이 뭡니까? 그러면 장현국 대표는 이 답이 나와요. 모든 위메이드의 가치 상승을 위해서 모든 걸 집중하겠죠. 그래서 지난번에 위메이드 트리도요. 네, 합병해버려요. 위메이드랑 합병해버린 거예요. 사실 위메이드 트리 지분 72% 있어서 위메이드 트리를 뭐 전에는 위메이드 맥스에 붙인다 이런 얘기도 있었거든요. 웬걸 위메이드에 붙이죠. 이제는 그 장현국 대표나 부사장이나 전부 스톡옵션을 받았기 때문에 모든 가치를 위메이드의 가치 극대화에 집중할 겁니다. 이건 당연한 얘기죠. 스톡옵션 여기서 한몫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이 집이 지금 될 집입니다. 되는 게 뭐냐면 오딘이라고 지금 1등 아니 모바일 게임 1등 하는 오딘을 게임을 개발한 데가 라이언하트 스튜디오인데요. 이번에 카카오 게임즈가 4,500억 투입해가지고 지분 30%. 그러면 결국 이 회사가 1조 5천억 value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회사 지분 7%를 갖고 있거든요. 7%면 뭐 1,050억이라 치시죠. 그래서 위메이드가 이 회사 지분 7%를 갖고 있기 때문에 원가는 50억입니다. 그래서 또 1,000억 벌었네요. 와, 1,000억이 애 이름입니까? 근데 참 위메이드가 이 회사 지분, 네, 라이언하트 스튜디오, 네, 장부가 40억이군요. 네, 또 1,000억 벌었습니다. 참, 네, 될 집은 이렇게 되네요. 요즘 위메이드가 됩니다. 그래서 예상 실적은 증권사에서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이가 사실 이렇게 이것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컨퍼런스 콜에서 장현국 대표가 10월 매출을 공개할 수 없지만 급증하고 있는데 그게 몇 퍼센트, 이 퍼센트 단위가 아니라 배 단위다, 배. 네, 이 정도로 급증하고 있어서 나도 얼마나 이게 성장할지 모르겠다. 그래 결국 이 말은 어떤 날 올지 모르는 상황이다. 이런 겁니다. 자, 그러면 이 회사를 우리가 value를 어느 정도 봐야 될까요? 저는요, 일단 미르의 전설 IP가 5억 명이 다운로드 받 누적 이용자가 5억 명 중국에 있습니다. 중국 포함해서. 이전 IP 위력을 보면요, 우리가 국내에서는 리니지가 제일 중요하죠. 제일 잘 알려져 있죠. 근데 리니지 중국이 5억 명, 누적 5억 명이면 미르2가 훨씬 리니지보다 낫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저는 비유하기를 이게 패러다임의 변화, 게임계 이제 전부 P2E 하겠다, P21 하겠다는 거 아니면 P2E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패러다임을 선도하고 변혁시키고 있습니다. 이거 준비하는데 블록체인하고 이런 코인 준비하는데 3년 반이 걸렸다 그랬죠. 그래서 남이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또 이미 미르포 글로벌로 선점을 해버렸어요. 그렇게 본다면 패러다임 변화, 이게 그래 저는 비유를 애플의 아이폰이 스마트폰을 탄생시킨 거 아닙니까? 피처폰 테슬라, 네, 전기차 테슬라가 제일 먼저 만들어 버렸죠.
그 후에 애플과 테슬라가 지금까지 주가가 얼마나 도도하게 놀라운 상승을 하고 있습니까? 그래서 지금 테슬라 현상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렇게 패러다임을 변화해서 선도하는 회사는 주가는요, 성과와 주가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리고 배틀그라운드 하나로 사실 크래프톤이라는 회사가 무명의 회사 아니었습니까? 근데 배틀그라운드 하나로 대박이 나니까 지금 시총 23조 아닙니까? 네, 게임은요, 지금 영원한 강자가 없습니다. 누가 하나 글로벌로 성공만 하면요, 이런 성과를 얻다. 근데 지금 위메이드가 배틀그라운드급 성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NC소프트 시가총액이 13조인데 지금 위메이드가 NC소프트에 부족한 게 뭐 있습니까? 미래를 볼 때 부족한 게 전혀 없죠. 그래서 NC소프트도 잘 돼야 되겠지만 근데 지금 오늘 시가총액이 5조 5천억이다. 그래서 갈 길이 멀다, 저는요. 그래서 앞으로 이 미르포 글로벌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뭐 아직도 계속 성장 중이다. 그래서 지금도 5조 5천억이면요, NC소프트 13조, 크래프톤 23조 이런 걸 보면, 그리고 지금 카카오게임즈 이런 것도 시가총액이 한 7조, 펄어비스도 한 7조 가까이 되지 않습니까? 그에 대비해서 당연히 상대적으로 싸다. 이렇게 전 세계적인 기록을 내는 게임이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제 의견, 투자 의견은 제가 매수 의견 잘 안 하는데요, 매수다. 그래서 이 종목은 게임계 애플의 아이폰, 그 다음 테슬라의 전기처럼 게임계에서는 테슬라는 애플급이다. 이렇게 한번 저는 힘주고 싶네요. 네. 다음에 또 분석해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도움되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